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 우동균입니다. 간만에 이 인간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누구? 문재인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이자가 또 또 또 조용히 있질 않고 튀어나왔습니다. 노영민 아시죠? 이번에 요 좀 띄워드려야 돼. 이 강제북송 이거 중형으로 깜빵 가야 되는데 판사가 봐줬지 않았습니까? 선고유예? 근데 이 노영민이 쓴 책을 홍보한답시고 쓴 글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어요. 문재인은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다수의 국민을 내란 비호 세력이라고 규정했고 이들이 혐중정서를 통해서 국면을 자극하고 있다 라며 개탄스럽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윤석열과 그 지지자들이 반중 반중해서 재미를 보려고 하는데 그러지 마라. 반중은 나쁜 거야. 중국이 얼마나 소중한 나라인데! 이런 입장을 내놨다는 것입니다. 하나하나 우리가 곱씹어봐야 되고요. 여기에 대한 네티즌들의 열렬한 반응도 들여다보겠습니다. 좋아요 누르신 분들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는데요. 자, 이 글입니다. 내란 비호하는 혐중정서 개탄. 중국은 대단히 중요한 나라다. 그래서 이번에 강제북송으로 유죄 처받은 어, 솜방망이 처벌받은 노영민의 책을 띄우고 앉았습니다. 자, 노영민이 뭔 책을 썼나? 이공이오 중국에 묻는 네 가지 질문. 하여튼 씨, 저 정권 인사들은 친중인 걸 못 숨겨서 안 달랐어. 어? 뭐 죄다 친중들이니까 책도 중국에 관한 책이야. 하여튼 친중 정권 본색을 아주 숨기질 않는데요. 이 문재인의 이 평가가 아주 골 때립니다. 어, 강제북송으로 유죄 처받은 노영민을 이렇게 추천해줍니다. 계엄 내란을 변명하거나 비호하기 위해 혐중정서를 자극하는 행태들이 참으로 개탄스럽다. 우려스럽다. 일부 정치인들까지 부추기고 나서는 판이니 정말 큰일입니다. 중국은 경제, 안보, 한반도 평화와 동북아 안정을 위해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나라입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한미동맹 아무리 중요해도 그 다음은 중국이야! 여기 나와있잖아요. 한미동맹이 아무리 중시되더라도 그 다음으로 중요한 나라는 중국이라는 사실이 변하지 않습니다. 중국에게도 한국은 매우 중요하다. 우리가 중국을 필요하듯 중국도 우리를 필요한다. 양국은 옮겨갈 수도 없고 돌아앉을 수도 없는 운명적인 관계입니다. 함께 잘 사는 것밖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양국은 함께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가 혐중정서를 자극하거나 증폭시키는 일을 해서는 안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중국도 우리한테 잘 해줘라. 이러고 앉아있어요. 문재인의 워딩이에요.
중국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흐흐흐 이러고 있어요. <laughs> 어우, 오랜만에 하니까 성대모사가 안 되는데, 어쨌든 이제 지가 너무 중국만 내세우면 좀 뭐하니까, 아, 뭐 한미동맹 중요한데 중국도 중요하지. 여기 이제 뒤에 핵심이 있어요. 우리는 뭐다? 운명적인 관계다. 우리는 어차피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다. 우린 함께 살 수밖에 없다. 함께 잘 살아야 된다. 이게 바로 문재인이 우리에게 보여준 인식입니다. 뭐 이미 대통령이 적에 다 보여줬던 건데, 저, 저, 저 양산 아방궁 가가지고도 저 염병을 떨고 있더라. 중국과 우리가 좋은 관계려면 전제는 단 하나예요. 중국 공산당이 대한민국 정치에 개입을 하려고 하지 않으면 돼요. 왜 국민들이 중국에 대해서 부정적입니까? 일단 중국 자체가 보여주고 있는 그 폐악질, 여기서부터 기본적으로 비호감이 쌓일 수밖에 없고, 더군다나 우리나라 정치에 개입을 하지 않습니까? 싱하이밍 이름 기억나시죠? 그자가 과거에 했던 행태를 우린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좋다고 또 이재명이 가서 넙죽 인사했죠? 중국에 쉐쉐하면 어떻냐고 했죠? 이 민주당이 친중을 버릴 수 없다는 거는 뭐 모르는 바 아닌데 도를 넘고 있어요. 게다가 이 부정선거 이슈 관련해서도 중국과 북한의 어떤 해킹, 개입 가능성이 염두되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또 우리가 이번 탄핵 정국 당시에 뭘 경험했습니까? 탄핵 찬성 집회에 중국인들이 출몰했다. 이건 가짜뉴스가 아닙니다. 다수 포착된 팩트예요, 팩트. 이런 것들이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국민들로 하여금 위기의식을 더 쌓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요, 단순히 뭐 중국에 대해서 호불호가 있어서 이 문제가 아니라 중국이 대한민국을 집어삼킬 수 있겠다는 위기감을 느끼고 지금 광장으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근데 이걸 문재인은 뭐라고 평가했다? 혐중정서다. 너네 왜 이렇게 중국 혐오하냐. 내란 비호 세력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국민의 절반을 내란 비호 세력이라고 규정하면서 어, 혐중정서에 찌든 무지몽매한 국민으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용서할 수 있나요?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 기사의 댓글이 이렇습니다. 심플해요. 문재인 구속. 예, 지금 압도적인 추천 일 등 달려있죠. 이 인간이 원흉이다. 국민 갈라치기 일 인자, 역대 최악의 대통령 일 위. 넌 진짜 지옥에 떨어질 거다. 이런 격앙된 반응이 쏟아지고 있고요. 어, 커뮤니티 반응 어떤가 봤습니다. 문재인의 머가리를 빵! 놀고 자빠졌네 진짜. 조용히 잊혀지고 살겠다며.
이게 잊혀지는 삶이니? 해가지고 야, 문재인이 중요하다고 했으니 중국과는 단교가 정답일 듯. 키키키키키. 문재인 증명서 발급이다. 저 인간이 옳다고 했으니까 저거 하면 안 된다. 왜? 문재인 때 했던 하나하나가 다 대한민국 망쳤지 않았습니까? 근데 저 인간이 지금 뭐 중국과 우리는 뭐 뗄래 뗄 수 없다고? 안 되겠다. 빨리 손절해야 되겠구나. 이와 같은 지금 역반응이 나오고 있죠. 엑스엑스 세상에서 가장 싫은 사람 뽑으라면 얘다. 왜 자꾸 드림이냐? 넌 목 씻고 기다려. 이런 지금 분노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분노하시죠? 제가 어지간하면은 이 인간 얘기는 좀 안 다루고 싶었어요. 근데 뭐 안 다룰 수가 있나? 저 짓을 하고 앉아있는데. 이래서 이 좌파 적폐 청산이 정말 중요한 문제였던 겁니다. 저는 소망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반드시 저 불공정한 헌재의 압제로부터 어, 탄핵, 각하 내지 기각을 받아내고 오셔서 이 좌파 적폐 청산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저런 문재인 같은 인간, 이재명 같은 인간, 그리고 한동훈 같은 인간, 그런 인간들을 퇴출시키고 색출하는 게 바로 정치개혁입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 잊지 말으시기 바랍니다. 자, 자발적 구독료입니다. 국민은행 이삼팔오 공일공사 일팔팔 일칠구 예금주 우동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